자, 11월 운세 양띠입니다. 1955년 을미생은요. 11월은 55년 을미생에게 운세가 좋지 않아요. 네, 그리고 근심 걱정이 많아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속아서 성과를 얻지 못해서 재물운도 어려운 그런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원하는 것을 눈앞에 두고도요, 잡지 못해요. 그리고 속이 타들어가고 초조함이 지속되는 그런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가정에도 어려움이 닥칠 수 있고요. 또 가족과 함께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민하면서, 가족과 함께 고민을 하면서 불만을 좀 표출하기보다는 힘을 합쳐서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1967년 정미생입니다. 11월에는요, 액운이 가고 여기는 활기찬 기운이 찾아왔답니다. 어우, 좋아. 그죠? 그리고 모든 일이 순리대로 진행이 된답니다. 좋아, 좋아. 그리고요, 지난 어려움을 털어버리고요, 새로운 마음으로 어떻게 돼요? 시작하면서 상황에 맞춰서 억지스러운 일은 어떻게 정리하는 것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것보다 새로운 것이 길하고요. 또 스스로 노력해서 얻는 것이 많으니까 철저히 철저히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요, 스스로 움직이는 것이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얻는 것이 많은 그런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달이에요. 아시겠죠? 자, 1979년 기미생입니다. 11월은요, 운세가 좋지 않아. 그래서 근심 걱정이 많아. 그리고 불리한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안 좋아. 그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속아, 여기도. 그래서 성과를 내지 못해서 재물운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을 얻기 힘들고요. 마음만 답답하고 초조함이 지속돼. 그리고 잠 못 이루는 그런 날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예. 그리고 또 가정에도요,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가족과 이럴 때일수록 함께 고민해야 하면서 또 불만을 표출하기보다는 힘을 합쳐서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1991년 신미생입니다. 11월은요, 그냥 일상적이고요. 뭐라 그럴까, 평범하게 흘러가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 무탈하게 진행되고요. 현재 위치를 좀 어떻게 할까, 흔들림 없이 지켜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다소 지루함을 느낄 수는 있지만은 생활의 변화를 어떻게 도모하는 것이 도모하는 것은 어떻게 돼? 좋지 않아. 변화를 도모하는 건 좋지 않아요. 그래서 평탄한 삶을 감사해야 된다는 거. 그냥 그대로 지내세요. 이번 달은. 그렇죠? 아시겠죠? 그리고 자신을 좀 자제하시고요. 분수에 맞게 살면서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도록 노력하며 지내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소홀해지지 않도록, 또한 가족에게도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가족들과. 그죠? 그리고 새로운 변화보다는 뭐예요? 현재에 만족하면서 작은 행복을 찾아야 된다는 거 꼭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양띠분들 안 좋은 분도 계시고 좋은 분도 계세요. 그러나 11월을 잘 이겨내시고요. 잘 풀어가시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